와우.
아주 잘했디.
일 피인데. 아,
걔네 메이도 없어 지금.
어, 나이스, 나이스.
위에 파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컷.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어딨어?
아, 나 부스터 없는데? 이 층, 이 층.
아나 컷, 아나 컷. 쟤네 힐러 없어.
나이스.
들어가면 돼요.
메이 하나.
메이 hi.
저 궁 있어요.
파라 컷.
잡았어.
아이고, 끌었구나.
아나 컷.
필이야, 필. 맥크리 필. 메이 메이 좀.
아씨. 네.
메이부터 봐줄래요? 메이부터 봐줄래요? 메이부터 봐줘, 메이부터. 메이 컷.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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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거점, 거점 뭐야?
어, 너무 아파.
파라 개딸핀데 저거? 짤.
나이키. 아, 뺏겼다.
어, 거점 뺏겼네?
겐지 딸피.
맥크리 간다, 맥크리.
겐지 컷.
아, 나 잔다.
맞아요.
자요.
아, 내 쫓을게요.
맥크리 왼쪽에.
아, 뭐야, 맥크리.
메이 잡았어.
맥크리 성당 빠졌어. 딸피야.
아까
메이.
아, 감사합니다, 디바님.
성공 빠진 맥크리는.
메이반, 메이반. 안돼 말고, 안돼 말고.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아, 너무 아파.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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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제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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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는다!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맞았어요.
엄마 죽는 줄. 와.
어, 메이데이.
아이고, 쏘리요.
야, 나 그거 없어.
목표 딸피, 목표 컷.
아, 아, 아.
어디 갔지?
님 뒤요.
너무 따로 노는데.
아, 빵.
안 돼.
극혐이네.
위도우 여기야?
사삼삼 오삼삼 무빙이다, 이게. 사삼삼 오삼삼.
아, 장전.
개피야.
근데 자리야.
오메.
자리야, 아, 저 둠피, 둠피,
아, 찌는 당연히 나왔지.
응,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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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아니야? 안 보고 나갈 거야?
네 명, 아니, 네 명인가 다섯 명 죽였는데.
에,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네 명인가 다섯 명 죽였는데.
나가버리네, 이걸.
나이스. 지고 안돼.
와.
우와, 맥크리.
어, nice, nice, nice.
맥크리 필. 뒤에 맥크리 필.
라인 뒤에 달려와요.
맥크리 필.
맥크리만 따면 돼, 맥크리만 따면 돼. 끝.
와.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겐지 왜 아직도 거기 있어?
어, 내가 잡았어. 존나 힘드네.
또 궁 있냐, 너?
재웠어.
나이스.